예, 오늘은 사무엘상 이십팔 장 응답이 없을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무엘상 이십팔 장은 사무엘서의 주요 인물인 사울 왕이 드디어 그 시대가 어떻게 끝날지를 보여주는 그러한 내용이 있습니다. 다윗의 숙적이기도 했던 사울 왕, 그 사울 왕의 마지막 운명, 마지막 몰락이 어떻게 되어질지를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이십팔 장 이후에 삼십일 장에 가서 마침내 사울, 사울 왕의 그 마지막 죽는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십팔 장의 어, 내용 중에는 주술이나 마법 같은 이상한 현상에 대한 묘사도 있는 장입니다. 그래서 어, 다양한 해석이 나오기도 하는데 그 부분부터 어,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죽어서 고향 라마에 묻혔습니다. 다윗은 계속 광야와 그리고 때로는 적국인 블레셋 땅으로 도망다니면서 사울을 피해 있습니다. 사울은 계속 다윗을 추적하다가 다윗이 블레셋 땅으로 들어간 것을 알고는 더 이상 추적을 멈추죠. 그때 마침 또 전쟁이 일어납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이죠. 이번에도 상황이 이스라엘에게 그렇게 좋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사울 왕은 두려워서 어떻게 할 줄을 모릅니다. 다윗 왕을, 어, 다윗을 잡으려고 정신을 쏟았던 사울이 어, 국정 운영을 그리고 나라를 잘 돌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도움 계시가 필요, 절실하게 필요한 이 시기였는데 계시를 구했으나 하나님의 응답은 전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대답하지 않으셨다라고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때 사울은 마녀를 찾아가서 엔돌이라는 곳에 있는 마녀를 찾아가서 무당 같은 존재죠. 찾아가서 죽은 사무엘 선지자를 불러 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무엘 선지자가 예, 나타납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사울을 책망하고 사울의 마지막 운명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이 내용을 볼 때 죽은 사무엘이 접신하는 사람이 마녀가 부른다고 그래서 나타났다고? 이게 성경적으로 이게 합당한 이야기야? 이렇게 예, 질문을 하게 되죠. 여기에 두 가지 설명이 있습니다. 하나는 진짜 죽은 사무엘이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방법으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기록을 보면은 많은 죽은 자들이 무덤에서 일어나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서 많은 사람에게 보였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는지는 또 다른 이야기들이 있지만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특별한 계획으로 특별하게 뭐, 뭐 때로는 동물이 말을 하는 이상한 그런 어, 것처럼 그렇게 특별한 방법으로 이때 사, 사우, 사무엘을 다시 불렀다는 것입니다. 잠자는 상태에서 다시 깨웠다는 거죠. 어, 이것을 지지하는 어, 이유는 첫 번째, 어, 마녀가 그것을 진짜 행하기도 전에 사울이 요청했을 때 바로 사무엘을 불러오리라 했을 때 바로 어, 사무엘 선지자가 이렇게 연기처럼 구름처럼 나타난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녀가 그것을 보고 놀랐다라는 것을 보면 마녀가 그것을 행할 능력이 있었기 때문이 아니라 예, 하나님의 주권적으로 사울에게 그것을 나타나서 마지막으로 보여주셨다라고 주장하는 것이죠. 어, 그리고 그 진짜 살아있는 사무엘처럼 사울을 책망하고 그리고 마지막 사울의 운명에 대해서 예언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거 신접한 여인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주권적으로 그때에 잠자던 사무엘을 다시 불러서 사무, 사울 왕에게 나타나게 하셨다라고 주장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아니다, 가짜다, 악령이 행한 것이다. 악령이 죽은 사무엘의 목소리를 흉내내고 미래를 맞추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현상이죠. 성경에 죽, 그렇게 이야기하는 건 성경에 죽었다가 다시 어, 돌아오는 영은 없다는 것이죠. 어, 우리가 어, 무당이나 이렇게 신접한 이야기들을 보면 죽은 사람 목소리를 내고 하는 것처럼 예, 미래를 맞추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고 하지만 어, 다시 다 이제 악령의 어, 일이라는 것이죠. 그런데서 이 모든 것 다양한 해석에도 불구하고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울의 잘못된 선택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사울처럼 하나님이 아니라 귀신을 선택해서 악한 것을 선택해서 실패자가 되지 말라는 말씀의 경고입니다. 말씀이 경고가 되어서 우리의 삶에 우리의 결국이 실패나 비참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끄시는 성공과 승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가 그럼 살펴보아야 할 것은 왜 하나님의 응답이 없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사울은 자신이 한때 성령에 충만해서 예언도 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후에는 오히려 하나님의 성령이 아니라 악령의 지배를 많이 당했죠. 그래서 꿈으로 인도하기, 인도함을 받는 것, 예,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꿈으로도 하나님이 응답을 안 하시고 우림으로도 응답을 하지 않으셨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우림과 둠밈이라는 단어는 구약에 나오는 말인데 우림은 빛, 둠밈은 완전이라는 뜻입니다. 어, 제사장의 판결 흉배라고도 하는 어, 주머, 제사장의 옷에 주머니에 넣었던, 가슴 쪽에 주머니에 넣었던 돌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떠한 모양인지 이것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용했는지는 기록에 없습니다.
구체적으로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제비 뽑는 것과 같은 그러한 방법으로 어떤 결정을 내렸는데 사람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결정하시는 것을 사람이 순종한다는 그런 의미에서 어, 사용했던 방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제사장의 옷 에봇에 있었는데 사울은 제사장들에게 어떻게 했습니까? 아히멜을, 아히멜렉을 비롯한 제사장들을 다 죽여버렸죠. 남은 사람 한 사람 아비아달은 다윗에게 도망쳤습니다. 그러니 우림으로도 인도함을 받을 수 없습니다. 또한 선지자에게도 나타나지 않으셨다라고 하죠. 이미 사무엘 선지자는 죽었죠. 그리고 사무엘을 따르던 선지자의 무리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을 잡으러 사울 왕은 이 선지자들의 무리와도 대립을 했었죠. 그들을 통해서도 도움을 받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자기 스스로의 그 응답을 막은 이 사울은 또다시 잘못된 비극적인 선택을 하는 것이죠. 한때 하나님의 율법의 명령을 따라서 사울이 그런 신접한 사람들을 다 죽였습니다. 죽일 명령을 했습니다. 사형 명령을 내렸죠. 무당 점치는 것, 신들리는 을 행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이스라엘 땅에서는 이건 아주 가증스러운 죄였습니다. 하나님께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하고 마치 음란한 행위를 하는 것처럼. 그러나 사울인 이 모든 상황 가운데, 어려운 이 상황 가운데 어디로 갈지 몰라야 하는 이 급한 마음 가운데 자신이 한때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려고 어, 멸했던 그 귀신을 쫓는 사람들을 찾아간 것이죠. 귀신에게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사울의 결정적인 잘못, 아주 중요한 결정적인 잘못 몇 가지가 있죠. 이것이 이번이 세 번째죠. 첫 번째는 무엇이었습니까? 블레셋과의 전쟁 중에 사무엘 선지자를 기다리지 못하고 자기 마음대로 제사를 드렸죠. 그때 사무엘 선지자가 와서 책망합니다. 왕이여, 망령된 일을 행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다면 왕위를 하나님께서 지키실 것이고 왕조가 길었을 것인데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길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전쟁에서는 승리했죠. 아마도 사울왕이 뭐 별일 없네? 응답 기다리지 않고 내 마음대로 했었는데 뭐 특별하게 별일 괜찮네? 뭐 이렇게 생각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의 두 번째는 큰 잘못은 아말렉과의 전쟁 후에 하나님께서 다 죽이고 없애버리라고 하는 포로와 그리고 가축들을 남겨놓았죠. 그리고 또 변명을 했죠. 첫 번째도 변명을 했고 두 번째도 변명을 했습니다. 그때 사무엘 선지자가 또 사울에게 책망하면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것이 제사 드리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더 낫습니다. 이렇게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우상에게 절하는 것하고 똑같습니다. 이렇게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것, 귀신을 의뢰하는 거죠. 이때도 벌써 이야기를 했죠.
그러나 이 명령을 예, 거역하고 자기 마음대로 행했던 것이죠. 이것이 위험하고 하나님 앞에 배신과 반역의 행위인 것을 경고받았음에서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는 당장 하나님의 심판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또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이 순간에, 사실은 마지막 순간이었죠. 사울은 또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귀신에게 도움을 청하는, 하나님을 배반하는 안타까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주신 시간, 이제 마지막 시간이었죠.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시간을 주십니다. 기다리시고 우리를 기다리고 우리에게 시간을 주십니다. 그러나 그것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기회, 하나님께 내가 옳은 결정, 명예로운 결정을 할 수 있는 기회는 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언제 우리에게 마지막 순간이 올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정말 위급하고 하나님의 인도가 필요한 도움의 순간에 하나님의 응답을 내 스스로 막아버리고 하나님의 계시를 받을 수 없는 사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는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다리는 그 모든 시간 가운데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순간 가운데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리신 것이죠. 그러나 사울이 먼저 하나님을 배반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루시는 방법이 이렇습니다. 우리의 고집과 제약을 억지로 로봇처럼 강제로 막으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고집대로 밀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허용하시죠. 두 가지 이유라고 생각을, 두 가지 어, 경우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놓아두시는 것은 첫 번째는 완전, 완전히 저주 가운데 놓아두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구원과 관계없는 멸망을 준비하는 경우죠. 로마서 일 장에 사도 바울이 어, 이 세상의 죄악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한 어, 부분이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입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저희가 핑계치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으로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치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우준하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금수와 버러지 형상의 우상으로 바꾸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저희를 마음의 정욕대로 내 버려 더러움에 내어버려, 내어버려 두사 저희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하나님께서 유기하신다는 표현입니다. 슬픈 것입니다. 이것은 멸망입니다. 두 번째 경우는 하나님께서 막지 않으시는 것, 책임 있는 자로, 겹치는 부분도 좀 있죠. 책임 있는 자로 우리를 보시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는 우리가 때로는 강제로 그리고 하나하나 그렇게 우리가 지시를 하고 또 어, 그렇게 고집을 부려도 이렇게 이끌기도 합니다. 그러나 아이가 자라고 청소년이 되고 어른이 되면 어떻습니까? 더 이상 예, 터치를 안 하죠. 말을 안 듣기도 하지만 이제 어른이니 알아서 하겠지라고 어, 하는 것이죠. 그러나 반드시 결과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들을 기억해 보시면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없고 막막한 이러한 경우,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막힌 경우, 사울의 이 경우 무엇이 문제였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응답을 막으신 것이 아니라 사람의 문제였죠. 성경에는 이 문제를 구체적으로 죄악, 우리의 죄악의 문제 그리고 정욕의 문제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오십구 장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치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내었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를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 죄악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혔다는 것이죠. 또 정욕에 대한 이야기도 있습니다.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며 구하지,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함이니라. 예, 우리의 문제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의 우리와 관계가 막는 것이죠. 때로는 하나님께서 기다리게 하시는 것도 있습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죠. 더 좋은 계획이 있을 경우도 있습니다. 인내하면서 기도하기를 원하실 때도 있습니다. 구약에 보면, 어, 다니엘서에 보면 다니엘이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가브리엘 천사가 응답을 가지고 오는데 바사군이 악한 세력이 막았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결국 어, 미카엘 천사의 도움으로 기도의 응답이 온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내하면서 기도하게 하는 거죠. 하나님의 주권으로, 이것도 주권 안에서 그 기다림을 허용하시는 것입니다. 이 경우에는 우리에게 인내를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야, 바울의 선교여행 가운데 바울이 기도하면서 아시아로 갈 것을 계속 기도했지만 하나님께서 계속 막으신 경우가 있습니다. 결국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아시아가 아니라 마케도니아로 넘어가서 전도하라는 것을 가르쳐 주신 거죠. 그렇죠? 하나님의 다른 계획입니다.
사울의 경우는 무엇이었습니까? 자기의 계획을 가지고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지 않았죠. 하나님의 뜻과 사실은 관계가 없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려고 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려는 마음이 없는 것이죠. 그때 너희가 부르리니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음이라. 잠언 일 장 말씀입니다. 일 장 이십팔 절. 마음의 죄악이나 정욕 다 모두 하나님을 겨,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를 원하는 그러한 마음이 없는 것이죠. 응답이 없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다림을 허용하게 하시는 것인지, 아니면 우리도 우리의 마음의 상태가 응답을 받을 수 없는 상태인지 우리의 심령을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인도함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그럼 했어야 했을까요? 사울은 어떻게 했어야 했을까요? 사울의 계속되는 반복되는 잘못의 패턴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조급함과 욕심 혹은 두려움과 욕심이 그것이 결정을 이끄는 것이죠. 사울은 엔돌까지, 지금 있는 장, 본인이 있던 장소에서 엔돌이라는 장소까지 그 점치는 무당, 그 마녀를 찾아가는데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된 먼 곳이었다고 합니다. 이, 여기는 블레셋, 지금 전쟁을 하고 있는 블레셋이 있는 지역을 지나가는 그런 위험을 불구하고도 찾아갔습니다. 레위기서의 규정에서는 점치고 신접하는 일을 행하는 사람은 이스라엘에서 끊어버리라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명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울의 얼마나 하나님과의 반대편으로 그렇게 멀리 갔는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사울의 이 어리석은 간절함이 얼마나 큰 비극을 가져왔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태평양이 아주 넓습니다. 이 태평양의 그 넓이가 전 세계의 그 대륙을 다 합친 넓이보다 더 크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 현대처럼 이렇게 통신 장비나 뭐 내비게이션 시스템이 없는, 망원경이나 그런 것들이 없는 시대에도 이 태평양을 마음대로 누비고 여행했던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그, 그, 그들이 예, 그 넓은 지역을 여행을 하고 예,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섬, 섬에 가고 그렇게 했을까요?
어, 이 사람들은 폴리네시아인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예, 아시아에서 출발한 민족인데 어, 기원 전부터 이 태평양 지역을, 예, 섬들을 다니면서 예, 모 여행을 하고 그 이주를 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이 그렇게 항해할 수 있었던 것은 내비게이터들 때문인데 이것을 인도하는 사람입니다. 이들은 해와 달, 그리고 별들, 그리고 행성들의 천체적인 움직임 뿐만 아니라 해류의 흐름, 그리고 구름의 모양들, 구름이 어떤 육지가 있으면 그 육지에 따라서 어, 구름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멀리에 보이지 않는 어, 육지가 있다는 것을 알아내었다고 합니다. 망원경이나 나침반, 지피에스 같은 내가 소유한 물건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구름이나 해달, 별, 천체의 움직임, 그리고 해류, 그리고 어떠한 종류들의 새들이 날아다니고 어떠한 물고기가 잡히는지 그거에 따라서 그것을 잘 훈련한 내비게이터들이 자연현상을 통해서 지금 내가 어디 있는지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알아냈다는 것이죠. 사울의 삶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나아갔던 것들이 없습니다. 오히려 사울은 자기의 방법대로만, 자기가 원하는 대로만 하기를 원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울은 실패한 왕으로 기록하고 있고 다윗은 성공한 왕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사람의 생각대로, 사람의 계획대로 선택된 왕이라고 한다면 다윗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왕으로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뤘던 그러한 왕이 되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응답을 끊임없이 갈구해, 간구했고 그것을 듣는데 훈련되었기 때문입니다. 사울은 전혀 이것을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고 거기에 훈련되고 그것에 순종했던 사람이 아니죠. 우리는 사울처럼 권세를 누리고 다윗처럼 영광스럽기를 원합니다. 사울처럼 기다림 없이, 제한이나 순종함 없이 권세를 누리기 원한다는 거죠. 우리 마음대로 원하, 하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윗처럼 위대하고 영광스러운 그것을 또한 얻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눈앞의 문제, 걱정, 두려움이 어떻게 빨리 해결되는 것이 더 중요하지 하나님의 뜻을 따르냐 아니냐는 덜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의 신앙의 무엇이, 본질이 무엇인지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종종 우리는 문제가 다 해결되어 아무 걱정도 없고 염려도 없고 도전도 없는 것이 성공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는 좋은 조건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아닌 것을 말씀을 통해서 거듭거듭 이야기하십니다. 때로는 고통과 억울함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모습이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모습도 바로 이것입니다. 사울의 방법이 아니라 다윗의 방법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사울은 평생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그 응답을 기다렸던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다윗은 어려움과 환난과 고난 가운데서도 억울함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응답을 간구하고 찾고 따랐던 사람입니다. 허황된 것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는 방식을 우리가 따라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시는 그런 방식을 싫어할 때 우리는 다윗이 아니라 사울이 될 수 있습니다. 응답이 지금 당장 내 눈앞에 보이지 않아도, 문제가 당장 해결하지 되지 않아도, 내가 지금 억울한 상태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순종하는 길을 선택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사울에게 행하신 대로 그리고 다윗에게 행하신 대로 그 방법대로 우리에게 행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모든 상황 가운데 다윗의 삶을 하나님의 마음을 따르는 다윗의 모습으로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에 응답하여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또는 많은 선택과, 선택의 순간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응답을 따라 나갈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 인간적인 방법이 아니라 두려움이 아니라 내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에서도 승리하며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나타내는 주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